자, 13주차에 걸쳐서 4단원 챕터 4 Self Introduction까지 끝났습니다. 자, 14주 그리고 15주차 이제 남았는데 14주차 챕터 5 커리어, 나만의 서비스 마인드 커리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에서 한 가지 정도만 넘어가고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116쪽 보면 세 가지 질문이 나왔습니다. Can you tell me about your working experience? 일한 경험. 여러분들이 실제로 일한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을 테니까 이 1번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고요. 두 번째, What is good service? 이런 것들은 굉장히 전문성을 요하는 답변이기 때문에 이런 질문이 나왔을 땐 굉장히 당황스럽기도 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3번 Once you become a flight attendant, what kind of service would you like to offer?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같이 2번과 3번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9쪽에 보면 2번 What is good service? 좋은 서비스가 뭡니까? 서비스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서비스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질문하기 좋은 내용이죠. 자, 이 질문에 대해서는 동일한 질문이 How do you define good service? 어떻게 정의를 내리겠습니까? Define이라는 표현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What do you think of the best service? 최상의 서비스란 뭘까요? 그 다음에 What is service to you? 서비스가 당신에게서는 서비스란 무엇입니까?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서비스에 대해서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는지, 왜냐하면 승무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비스 마인드이기 때문에. 따라서 여기서 보면 제가 꼬리 질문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회사에 관심이 가지고 이 회사에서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제안할 수 있는 좋은 내용이 있으면 좋겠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가장 포괄적인 대답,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개념에 대한 대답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이런 것으로 답변을 준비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여기 지금 정의를 한번 봅시다. I have worked at the coffee shop and bar after school. 자, 여기 지금 뭐 part job, part-time job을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I have always thought about what is a good service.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을 통해서 내가 했던 것은 서비스 제공이었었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해서 생각해 왔습니다. And my conclusion, 내 결론이 became to respect all the customers. 자, 여기에서 서비스에 대한 내 정의를 한번 내렸죠. 내 정의란 뭐냐면 Respect 하는 거다. 누구를? All the customers. 모든 고객들을 존중하는 마음. 이게 바로 서비스의 기본이다라고. 이 정도 판단이라고 한다면 서비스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에 대한 설명이 될 수 있겠죠. It will make me more kind to the customers. 그렇기 때문에 kind 할 수밖에 없다. 지금 기승전 이렇게 쭉 얘기가 맞아가고 있어요. So I think respect for passengers are the most important things to require for the flight attendant. 자, 그래서 승무원에게 가장 요구되어지는 그런 자질 중에 하나가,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passenger들을 respect 하는 것이다. 자, 이 정도면 굉장히 무난한 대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결론을 이끌어가는 과정은 내가 학교 생활하면서 part-time job을 했었다. 물론 이제 형편에 따라서 part-time job 못한 경우도 있고 그렇다고 한다면 그런 것에 대해서 설명하기가 쉽지는 않겠죠. 않겠지만 평상시에 살아오면서 자기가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 그런 것들을 통해서 했다라고 설명해도 그 respect 한다라는 그 개념이 바로 서비스의 출발이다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시켜서 이렇게 답을 만들어 나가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2번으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In my opinion, 내 생각에는 good service is providing what the customer needs before they have to ask for it. 자, 진짜 좋은 서비스라는 것은 상대방이 그것을 요구하기 전에 그것을 제공하는 거. 필요로 하기 전에 그 필요를 충족시켜 주는 것. 이것이 바로 최상의 서비스다. 아, 아주 확실한 답변이 될 수 있죠. 그 다음에 and the best way to do that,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to put myself in their shoes. 자, put myself in their shoes. 아주 좋은 표현이에요. 이 말은 상대방의, 우리 그 한자 사자성어로 역지사지라고 얘기를 하죠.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해봐. 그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라는 얘기죠. 자, 상대방이 뭘 원할지 우리가 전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걸 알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내가 상대방의 입장에 한번 대보면 가능하겠죠. 따라서 여기 put myself in their shoes, 이게 관용적 표현인데 굉장히 아주 유용한 표현이고 이런 표현을 쓸 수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나의 그 언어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표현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상대방이 필요로 하는 것, 필요로 하기 전에 그것을 제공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바로 내가 그들의 신발 속으로 그들의 신발 속에 내 자신이 들어가 보는 겁니다. 내 발을 들여나 보는 겁니다. 즉 그들의 입장을 생각해 보는 겁니다.
Be in their situation, 그들의 상황과 and feel things from their point of view, 그들 관점에서 어떻게 느끼는지에 대해서, 뭔가를 어떻게 느끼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 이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된다. 자, 짧지만 아주 간결하면서도 서비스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정의를 잘 내려놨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3번 질문 한번 봅시다. 답변. I think service is like a cup of tea. 한 잔의 차 같습니다. 너무 생뚱맞은 표현 같지요? 근데 이 말이 이제 어떻게 이어지느냐에 따라서 잘 어필될 수 있는 내용이니까 이 말을 그 다음에 어떻게 풀어나가냐에 달려 있겠죠. There are various kinds of tea which can be chosen by individual needs as there are a variety of passengers in the cabin. 자, 객실 내에 수많은 다양한 사람들의 승무원들이 있죠. 승무원들이 있는데 이 세상에는 진짜 다양한 종류의 차들이 다 있어요. 엄청난 종류의 차들이 있죠. 그러니까 그 차들 중에서 어떤 차가 선택되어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근데 그 각각의 개인들이 선택하는 차가 있는데 그 각각의 그 선택은 그 cabin 내에 객실 내에 있는 그 수많은 다양한 사람들의 요구, 이것이 각기 다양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good service is not only to satisfy each passenger but also to touch them. 자, 여기서 터치라는 표현은 만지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감동을 주다라는 표현이에요. 따라서 not only but also. 자, 이 구문을 이용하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누차 강조했던 것처럼 문법적인 면과 아울러서 구문, 언어 표현에 있어서 구문을 이용해 가지고 사용을 하게 된다면 나의 그 기본적인 언어 능력을 이 사람들한테 면접관에게 어필할 수 있는 방법이 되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써서 자꾸 활용하는 것이 좋죠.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but also 이하가 더 강조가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각각의 passenger들을 만족시키는 것인데 그것보다도 더한 것은 뭐냐면 그들에게 감동을 시키는 겁니다. 즉 내 서비스로 인해서 그 passenger들이 감동을 받는다고 한다면 그게 최상의 서비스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I would like to pour my warm heart. 나의 따뜻한 마음씨를 pour into, 쏟아붓겠습니다. Each passenger like a cup of tea. 한 잔의 차처럼 그들에게 나의 따뜻한 마음을 담아주고 싶습니다.
굉장히 감성적인 접근을 할 수 있고 이 표현을 함으로써 서비스에 대해서 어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 보면 이 정도 답변이라면 굉장히 고난도의 답변이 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정리가 돼가지고 이렇게 답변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훌륭한 답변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전환하면 어떤 한 예를 들어서 그 나머지 상황들을 설명할 수 있고 그래서 결론을 가장 최상의 결론으로 끌어낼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최상의 답변의 자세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I'm sure that, 그래서 나 확신합니다. Every passenger would be touched. 감동을 받게 될 것이고 if I offer good service to passengers with tailored service, 이렇게 정제되어진 tailor 하게 된다면 맞춤 옷이죠. 양복점에서 옷을 맞추는 것처럼 옷 맞춤식으로 tailored service. 이 말도 tailored service라는 표현도 자주 쓰이는 표현이 아니기 때문에 이 tailored service라는 표현을 쓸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것도 신선한 감동을 줄 수 있겠죠. Tailored, 맞춤식의 양복은 자기 몸에 맞춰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 얘기한다면 아주 다양한 passenger들이 있는데 그 passenger들의 요구사항도 각기 다를 것이고 그러면 각각의 그 차 속에 담겨져 있는 것들처럼 그들이 원하는 차를 제공할 수 있다. 즉 맞춤 형식으로 맞춰진 그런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게 가장 훌륭한 서비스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자, 서비스에 대한 정의를 이렇게 내렸습니다. 자, useful expression 한번 보면 conclusion, 결론이라는 명사가 됐고요. respect, 존중하다라는 동사입니다. ask for, 누군가에게 뭔가를 요구하다, 요청하다. Put myself in their shoes, 그들의 입장에서다. 즉 한자성어로 사자성어로 역지사지라고 얘기한다고 그랬죠. Point of view, 관점이에요. 관점. From the point of view of a doctor, 의사의 입장으로서의 관점 이렇게 되는 거이고 Service is like, like 뭐뭐과 같은이라는 여기 전치사이기도 하고 형용사이기도 합니다. I think service is like a present. 뭐뭐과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전치사 형태로 쓰이는 경우에요. 그 다음에 not only A but also B. 근데 여기에서 A, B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생각해야 될 것은 A와 B 중에 A뿐만 아니라 B도 그랬으니까 똑같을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여기서 강조되어지는 내용은 B의 방점이 찍혀야 돼요. B가 더 강조되어지는 내용이니까 B의 내용이 좀 더 핵심적인 내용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he can speak not only English but also French. 자, 영어를 하는 것은 기본이 돼야 되고 그것 말고도 프랑스어를 한다는 것은 더 훌륭한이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이 이게 바로 not only Not only English but also French라는 의미예요. 영어를 하는 것은 아, 영어를 한다. 아, 이렇게 되지만 프랑스어를 할 수 있다. 그거는 더 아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서 프랑스를 한다는 것이 더 강조되어졌다는 의미를 여러분 꼭 생각하고 기왕에 not only A but also B라는 구문을 활용할 줄 안다라고 한다면 A와 B에 있어서 어떤 것이 더 강조를 두어서 방점이 찍히는지 그거를 명확히 여러분들이 구별해서 강조되어지는 부분을 더 핵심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주장할 수 있으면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그 다음에 The book was not only interesting but also instructive. 아주 책은 재밌으면 좋죠. 좋은데 여기서 내가 방점을 두고 싶은 말은 뭐예요? Instructive, 어떤 나의 방향을 제시해주는, 그러니까 나에게 교훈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거. 그러니까 나는 더 교훈적인 내용이 더 좋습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점이 좋았다는 것이 강조가 되는 거니까 not only A but also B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거를 사용하긴 하되 이 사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B 뒷부분에 but also 부분에 그 강조되어질 내용을 써야 된다라는 거 꼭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tailored service, 맞춤 서비스, 옷을 맞춤과 같이 한다라고 했죠. 재단에서 딱딱 맞게 잘라서 옷을 만드는 것처럼. 그 다음에 customized service, 똑같은 표현이에요. 그 다음에 personal, 개인적으로 맞춘 서비스. 그 다음에 customer oriented. 자, 이 customer oriented라는 것은 말 그대로 고객 만족이죠. 고객 만족. 고객 중심의 서비스. 그러니까 customer oriented, service oriented 똑같은 표현이 되겠죠. Customer oriented하고. 자, needs 동사뿐만 아니라 명사죠. s가 붙어 있음으로써 이것은 필요한 사항, 요구라는 그런 복수명사로서 쓰일 수 있는 것이 바로 needs의 의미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까지 서비스의 정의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는 마치기로 하고 다음 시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